문제를 풀어볼게. 점 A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B라 할 때의 선분의 AB의 길이를 구하여라. 일단은 그려보면 3, 4 여기가 점 A가 있는데 원점에 대하여는 3,4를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대칭 이동한 점 B의 좌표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 4 여기가 B야. 근데 이 선분 B의 길이를 구하래. 이거 점과 점 사이 거리공 써도 되는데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 3만큼 이동하고 여기 4만큼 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16, 20 여기가 5란 말이야. 근데 여기도 오면 여기도 오니까 거리는 10이라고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직선을 X축의 방향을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5일 때 양수의 값을 구하여라. 일단은 직선 y는 2x-3을 y는 2x-3을 x축으로 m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1만큼 이동했으니까 y 여기다 쓰고 x축으로 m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이게 이동한 그 직선 방정식인데 이거랑 직선 y는 2x-3의 거리가 루트 5래. 직선과 직선의 거리 공식은 한 점만 여기 한 직선에 한 점만 알면 한 점만 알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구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 간단해 보니까 이건 0,-3이라고 하고 일단 점은 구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거리 구하려면은 일단은 이거를 일반형으로 바꿔보면은 일단 전개하고 2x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0 이게 일반형인데 이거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하면 플러스 5 0 되니까 안 되고 마이너스 2 곱하면 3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2니까 1 이게 이게 루트 5래. 일단은 양변에 루트 5 곱하면 2m은 5. 아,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1-2m은 5 하나 나왔고 1-2m은 마이너스 5 두 개 나왔어. 근데 일단 이거에 여기서의 m의 값은 2m은 마이너스 4, m은 마이너스 2 하나 나왔고 여기서 m의 값은 2m은 6, m은 3 나왔는데 여기서 양수 m의 값이니까 m은 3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그냥 정답은 3이야. 그 다음에 원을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 원이 x축이야. 짜리 현의 길이를 구하여라. 일단은 원 x 제 이거를 1만큼 이동했으니까 이거 하고 y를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반지름에 25래. 근데 이게 그려보면은 1 마이너스 3 반지름이 오니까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이게 x축이 잘린 거니까 여기 잘린 거니까 현의 길이가 여기란 말이야. 여기 길이를 구하려면은 2차 함수 x축이냐니까 y는 0. 그러니까 y는 0을 대입해서 나온 x값이 여기랑 여기라는 거야. 일단 여기랑 여기라는 거야. 그냥 거리니까 뭐 여기서 여기 빼서 절대값 씌우면 거리가 나오겠지. 이거 일단 전개해보면 x 플러스 1, 일단 y 0, 9 플러스 10, 25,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5는 0, x 마이너스 5, 5, 3, x 플러스 3은 0, x는 마이너스 3, 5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5라는 거야. 거리니까 5 빼기 3은 5 빼기 마이너스 3은 8. 그러니까 8이 정답이야. 그 다음에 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거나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모두 직선에 접한다. 이때 양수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 <clears throat> 일단 뭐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아니 이거 그리면 반지름이 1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a를 만약에 임의로 잡고 b도 임의로 잡고 하면 x축으로 이동한 거는 x축으로 a만큼 이동한 원은 이거고 b만큼 이동한 거면은 이거겠지? 근데 이게 모두 직선 y는 거에 접한대. 4x 플러스 3y 플러스 2는 0에 접한대. 이런 거겠지? 좀 더 크게 그리면. 이 원점은 0, b로 할 수 있고 이거는 a, 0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니까 이 점과 반지름 1이니까 반지름 1이랑 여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서 하면은 그거 D랑 같다는 소리거든. 일단은 이거 B 먼저 구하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12 플러스 16 플러스 9 25 5 4 3b 플러스 2 이게 1이라는 거야. 5 곱하면 3b 플러스 2는 5 나오는데 이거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 3b 플러스 2는 5 아니면 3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5. A 구하면은 5, 4a 플러스 2가 1이래. 그러면 5, 양쪽에 5 곱하면 5니까 이거는 4a 플러스 2가 5 아니면 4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5. 먼저 b 먼저 구하면 여기서는 b가 1이겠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7, b는 마이너스 3분의 7이 나오는데 여기서 양수라고 했으니까 b는 1이라고 할 수 있어. 여기서는 4a는 3, a는 4분의 3. 여기서는 4a는 마이너스 7, a는 7, 4. 양수니까 여기. 이거 두 개 곱하면 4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어.